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오늘은 오일파스텔로 인물화 그리기를 하면서 그림을 잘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늘 인물화는 저번 인물화 방식과 다르게 베이스를 두껍게 올려 그려보았고요. 자, 그림 잘 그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잘 그린 그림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어요. 예술은 답이 없고 완벽할 수 없거든요. 대신 내가 그림을 잘 그릴 수 있게 노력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술의 행위 중에 하나가 미술이잖아요. 그래서 주변 환경이나 지금 나의 감정이 그림에 영향을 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주변을 정리하고 내가 준비가 되어 있고 내가 그림을 그리는 동안 즐거울 수 있는 것이 어떤 그림을 그리든지 잘 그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다크한 그림, 예를 들어 그로테스크 같이 약간 마이너스적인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제외하고 플러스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알려드리는 영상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로는 내가 지금 제일 좋아하는 대상을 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인물화 같은 경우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연인, 연예인, 요즘은 인기 있는 유튜버도 많잖아요. 이런 분들을 그리는 겁니다. 좋아하는 대상을 그리면 잘 그리려고 자연스럽게 노력을 하게 되고 행복한 집중력과 지구력을 선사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세계와 일시적인 단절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30분이든 1시간이든 오로지 나에게, 나의 그림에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좋아하는 대상을 그리는 걸로는 집중력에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음악을 듣습니다. 여러 명과 함께 있다면 이어폰으로 듣고요. 혼자 있을 땐 스피커로 크게 듣습니다. 음악 장르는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다르고요. 저는 뮤지컬 음악이나 케이팝을 즐겨 듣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음악을 들으시면 되고요. 좀 템포가 빠른 음악을 추천드려요. 음악이 경쾌하면 그림도 경쾌하게 그릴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 좀 처지는 음악을 들으면 그림 그리는 호흡이 자연스럽게 느려지면서 완성이 빨리 안 되더라고요. 약간 텐션을 up시키는 것도 그림을 즐겁게 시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취미로 하시는 분들 말고 입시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음악은 듣되 시간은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시간 안에 완성을 해야 하니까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세 번째, 그림을 그리기 전에 완성된 그림을 상상하는 거예요. 이미지 메이킹이라고도 하죠. 나는 오늘 이 그림을 어떻게 완성할 거다 라는 기준을 세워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기준이 없다면 목표가 없는 것과도 같기 때문에 그림이 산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밝고 채도가 높은 그림을 그리려고 했는데 그리고 나니까 칙칙한 그림이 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완성된 그림에 대한 기준을 세워야 큰 실패 없이 내가 생각한 그림과 근접하게 완성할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나의 마음인데요. 그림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어떤 마음이냐에 따라 그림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도 그림을 꽤 오랜 시간 꾸준히 그려왔는데도 불구하고 계획한 대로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 때도 있고 심지어 그림을 망칠 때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 그날의 컨디션이나 기분이 그림에 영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중요한 그림이나 욕심이 나는 그림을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난 이 그림을 아주 멋지게 완성할 수 있어 라고 마음속으로 10번 말합니다. 사람이 없으면 말로도 해요. 정말 제 인생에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하고 그린 그림이 몇 안 되는데 항상 만족스럽게 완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다는 걸 저는 그림을 그리면서 많이 느꼈어요. 오늘의 결론. 그림은 즐겨야 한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